자, 후기 이벤트 상품 후기 포션 찍어야죠. 아, 이거 나중에 유튜브에 올릴지도 모르니까 브금은 꺼야겠다. 오케이. 왜냐면 다른 한 분이 후기 <laughs> 작성글을 굉장히 열심히 어, 예쁘게 써오셨더라고요. 좋습니다. 근데 아마 이런 이벤트들은 나중에 또 할 것 같긴 해. 그때는 내가 쿠키 진짜 개잘 만들었어. 쿠키 나 정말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나만 믿으라니까? 예, 주, 준이한테 이제 계속 해야지. 준이야, 이거 어떻게 해? 이거 맞아? 이거 어떻게 해? 이거 맞아? 이거, 이거 넣어? 이거 백 그램 맞추라는데 백 그램 이거야? <laughs> 이러면서 계속 물어봐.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이거 어떻게 해? 이거 맞아? <laughs> 이러면서. 야, 봐라, 빨리 나한테. 아니, 왜요? 왜 자기 자신한테 왜 그래? 아, 근데 지금 조금 고민 중이긴 해. 이거 배경을. 아, 배경을 바꿔 말어. 크리스마스 끝났는데 바꿔 말어. 아니야. 그래도 한 몇, 몇 월 달부터 봄이지? 삼월인가 사월인가부터 봄 아니야? 몇 월 달부터야? 나 어렸을 때 그렇게 믿었는데 한 일월부터 시작해서 한 오월까지 봄 해서 유월부터 여름 해서 한 구월이 가을, 그리고 시월부터 겨울, 이렇게 딱, 딱 이제 약간 그렇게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좀 불편했어 나는. 겨울이 시월 달에 시작해서 한 이월? 막 삼월까지 가니까 그게 조금 불편했어. 왠지 모르겠어. <laughs> 왠지 모르겠는데 그게 좀 불편하더라고. 일 년 삼백, 삼백오십육 일? 삼백육십오 일 아니야? <laughs> 삼백오십육 일? 어? 옆구리시.
아니야, 그럴 수 있어. 아, 삼백육십오 일 고쳤었구나. <laughs> 그러게 지금 열두 시 다 돼간다. 가만히 있어봐. 후기만 좀 봐보자. 아니, 쿠키 맛있지 않았냐고. 쿠키 나쁘지 않았다고. 그러면 일단은 둔두님 거를 먼저 볼까요? 둔두님 거 먼저 보죠. 오케이. 아이고. 두둔. 삥유이 크리스마스 이벤트 후기. 어. 와우. 아주 어메이징하죠? 이거죠? <laughs> 어쩌다 일 등이 된 건지 아직 믿기지 않지만 감사합니다. 그 뭐 이벤트 상품 후기, 상품 후기를 디코에 글로 적어도 되는데 그래도 예쁘게 꾸며서 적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만들어서 올려봅니다. 이야. 깜지 적는 아니야. 택배 도착. 택배가 얼마나 클까 하고선 찾으러 갔는데 막상 받아보니까 커서 조금 당황. 푹신푹신한데 어느 부분은 딱딱하고 크기는 텐키리스 키보드보다 더 커서. 어, 조금, 음. 크긴 커. 그래서 나 이거 택배 붙이러 갈 때 엄청 눈치 보였잖아. 택배 두 개 저, 저따만한 거 두 개 이렇게 딱 들고 가는데 눈치 보였어. 폭탄 아니야. 짜란. <laughs> 아버님 이거 직접 만든 쿠션 인형하고 두 종류의 쿠키가 들어있었다. <laughs> 어, 이게 인형이라는데 직접 만들어서 부족한 부분도 있지만 나름 괜찮다. 쿠키는 생각했던 것보다 맛있어서. 그래! 근데 이건 내가 만든 게 아니야. <laughs> 이게 내가 만든 거야. <laughs> 요. 하마야. 자꾸 누가, 자꾸 애들이 개구리라고 해가지고. 하마야, 이거. 새로운 식구 이거 만들었어. <laughs> 인형. 도라, 도라이모 이거 틀렸어. 도라에몽. 흰둥이 아주 럭키루키. 어, 어토님이다. 빙아. 뭐하냐고? 이거 저번에 이벤트 했던 거 상품 후기 보고 있어. 이거 내가 만든 거야. 이거 내가 만든 거야. 쩔지? 아무리 위가 잼민이 같고 봐도 바보 같아도 야! 현실 속에서 야! <laughs> 화장비 너무하다 진짜. 깜지보는 중이라고? 아니거든? 하마거든? 하마라고 했잖아! 하마예요.
<laughs> 놀리고 싶다면 방송에서 야 이거 뭐야 못 만들었다고? 그게 매력이야. <laughs> 군대 가기 전까지 꾸준히. 어 군대 어떡해 군 봐. 꾸준히 방송 열심히 볼 테니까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어 울어 울어. <laughs> 고등학생이 되고 시험 때문에 방송 자주 못 깬다 해도 디코 방송도 있고 고등학교 갔던 분들이는 누구나 이해해 줄 거라 믿기 때문에 공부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요. 이십오 년에도 하고 싶은 거 벽고 이룰 수 있게 응원하며 언제나 화이팅. 아 울어 울어. <laughs> 아 감사합니다. 뭔 고블린 머리 뗀 거 같... 야! <laughs> 뭘 했어 너. 아 애들이 이거 보고 계속 개구리래. 개구리 아닌데. 이게 근데 그 이거 윤차님도 받았잖아요. 이거 아니야. <laughs> 쿠션이 두 개 종류가 달라. 걔도 내가 만들었는데 걔는 이거 아니야. <laughs> 그리고 소금 쿠키라니. <laughs> 약간 소금빵 같은 거야. 그래도 맛있다니까? 얘는 다른 거야. 얘는 레몬 뭐더라? 겉에 약간 그 바삭바삭한 약간 그 있고 근데 뭐 있걸 있을걸? 좀 많이 짠? 아니야. 윤찬님 어디 갔어? 사진 들고 와 사진! <laughs> 벌칙용으로 넣은 거냐고? 아니야! 우승자한테 준 거야. 쿠키, 아니! 우승자한테 준 거라고. 쿠키 맛있었다잖아. <laughs> 깜지 아니라고. 아무튼 잘 받았다니 다행이네요. 뭔 포로리? 포로리? 아 올리셨어? <laughs> 토끼. 아, 걔가 이렇게 웃기지? 토끼 아니고 곰이에요. 곰이에요. 아 맞다. 태가랑 제목. 아 깜빡했다. 아 깜빡했다. 아 맞다. 곰이에요. <laughs> 잠깐만.
아니, 곰이야 얘들아. 저게 핑크 곰. 그래. <laughs> 치토스 살치. 아, 포로리 닮았다고? 아니, 포로리 뭔지 알아. 아니, 포 기다려봐. 그래, 포로리. <laughs> 포로리 닮았다고? 하나도 안 닮았어. 아, 살짝? <laughs> 아, 살짝? <laughs> 안 닮았어! 아니, <laughs> 다람쥐 같은 쥐 계열일 줄 알았는데 곰이야. <laughs> 박명수 강도? 아니, 인형 뽑기 꽝 걸린 거라고? 아니야! 비웃는 거 있다고? 때릴 거야가 떠오르기 때문에 때리는 거 인증샷 올려야 되나? <laughs> 곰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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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원래는, 그니까, 이 하트, 이게 원래 코가 하트잖아요. 하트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붙어있고, 이렇게, 이렇게 웃고 있는 거였어. 근데, <laughs> 이렇게 하면 재미없잖아. 그래서 다 떼고 여기에다가 하트 붙이고, 이거, <laughs> 아니, 비슷하냐고. 곰이라고. 아니, 근데 이게 분명, 그 다른 애들도 만들었는데 다 토끼처럼 나온 거라고. 곰은 찌, <laughs> 사람은 곰을 찢어봐. <laughs> 유이가 만든 거니? 아니면 고소해. <laughs> 때리는 거 인증샷 올린다고? 때리면 솜 나온다고 하지 마! 아니, 왜냐하면 이거 설명란에 핑크베어라고 설명이 돼 있었거든. 그냥 곰이었던 거야. 아니, 근데 난 똑같이 만든 건데 이게 왜, 왜 햄스터가 된 건지 모르겠어. 진짜 쥐가 <laughs> 곰이라고.
봐봐, 이것도 <laughs> 하마인데 개구리 닮아가지고. 이거 곰, 이거 하마. 볼살이 없어야 됐다고? 그래? 이거 여기다 달면 개구리잖아. <laughs> 나 곰인데 저거 동족 아니다. <laughs> 아무튼 둘 다 잘 받았다니 다행입니다. 하마는 그냥 아, 아 확인. 어, 뭔지 알 것 같아. 어? 공주님이잖아! 아, 공주님 안녕하십니까. 아무튼 얘들아, 이건 하마고 이건 곰이야. 알겠지? <laughs> 처음으로 슈렉 같다더니. <laughs> 어? 그래. 가스라이팅 안 받는데, 이씨. 아니, 가스라이팅 아니야. 하마, 개구리, 곰, 포로리, 연금술 다. 아니, 왜? 같은 주황색? 뭐? 뭐 말하는 거야? 아, 근데 약간 이게 좀, 이, 이빨이 살짝 삐뚤어진 게 좀 킹받긴 해. 이게 좀 마음에 안 듣기, 안 들어. 음. 침대샷 보면 나름 괜찮다고? 그래, 이건 괜찮다고. 디코 와보라고? <laughs> 진짜 개너무한 거 아니냐? 알피지 정신렸을 때 맥스 찍은 보람이야. <laughs> 아니, 그게 도대체 왜 여기서? 왜? 그래, 야, 침대샷은 나쁘지 않아. 그래, 귀엽잖아. <laughs> 개웃기. <laughs> 그래, 얘들아. 잘 받았다니 다행이야. 백일처럼 써? <laughs> 어, 백일처럼 써. <laughs> 이제 한 소리 들어야겠지? 여러분 오늘 수고하셨고요. 고생 많으셨, <laughs> 고생 많으셨습니다. 얘들아, 이제 가야겠지? 다들 자야겠지? 음, 다들 피곤하지? 그래, 그래, 얘들아. <laughs> 공주님. 공주님 오자마자 가네. 가라가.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얘들아. 흑이는 디코 자랑만. 아, 오케이, 오케이.
하긴. 알겠어, 얘들아. 오늘 고마워. 어? 웃음이 안 멈. <laughs> 나도 안 멈춰. 눈 좀 더 보자. 니네 수다방에서 보자. 어, 수다방 들어갈게, 얘들아. 좀 이따 봐. 오늘 고생 많으셨고, 다들. 삥바. <laughs> 지금까지 있어서 고맙고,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 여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나디아가 안 죽은 김에. 어, 빙바. 빠이빠이, 다들.